여러분 안녕하세요. 건강뉴스의 한쌤입니다. 여러분 혹시 한국의 암 사망률 일 위가 바로 폐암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통계학적으로 삼십 분마다 한 명씩 폐암으로 사망하고 있고 발견될 경우 이미 진행된 경우가 많아 생존율 역시 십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발견해도 치료가 어려운 안타까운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폐암을 진단받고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폐암을 극복한 실제 사례를 알아보고 그가 늘 챙겨 먹고 행동했던 비법 몇 가지에 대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과연 그 음식과 비법이 무엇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죠. 운동을 정말 좋아하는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그는 건강을 위해서 담배 역시 피우지 않았죠. 나이가 들어가면서 달라지는 몸 상태에 적응하기 위해 그는 누구보다 건강을 신경 쓰며 살아갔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어느 순간부터인가 몸에서 이상 증세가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병원을 찾은 그는 청천벽력 같은 진단을 받게 됩니다. 바로 폐암 삼 기였죠. 그는 조속히 수술을 하였고 모든 걸 내려놓고 산으로 들어가 남은 여생을 살기로 했습니다. 힘겨운 시간을 보낸 그는 놀랍게도 작은 사소한 행동으로 폐암을 극복하는 데 성공하게 되는데요. 먼저 폐암을 극복한 오늘의 주인공은 바로 천기누설에 소개된 김모 씨인데요. 그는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는 생존율을 뚫고 폐암을 이겨낸 사람으로서 그만의 특별한 건강 비법으로 폐암을 극복했다고 하는데 과연 그가 한 사소한 행동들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가 했던 첫 번째 비법은 바로 매일 하는 족욕이었다고 합니다. 그는 폐와 기관지와 같은 호흡기를 튼튼하게 하기 위해 매일 족욕을 했다고 하는데요. 잠들기 전 저녁 시간에 주로 족욕을 했으며 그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발은 우리 신체 모든 부위의 건강을 주의해야 할 정도로 건강에 큰 역할을 담당하고 있는데 특히 족욕을 하게 되면 혈액순환이 원활해질 뿐만 아니라 체내 노폐물 배출에 큰 도움을 주며 무엇보다 위축된 호흡기를 강하게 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사십 도에서 사십이 도 사이에서 매일 이십 분 정도 족욕을 하게 되면 체온을 올려 열에 약한 암세포를 파괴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가 한 두 번째 비법은 바로 매일 표고버섯을 섭취했다고 하는데요. 그는 텃밭을 활용해 매일 신선하고 다양한 채소를 섭취했는데 그 중에서도 폐암을 극복하기 위해 매일 표고버섯 섭취를 잊지 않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국제학술지 임상종양학 저널에 실린 연구 결과에서도 폐암 환자가 매일 표고버섯 한 개를 섭취하게 되면 항암치료 효과가 일 점 오 배나 높아지게 되고 엔케이세포가 활성화되면서 면역력을 강화할 수 있다고 발표했는데요.
무엇보다 암을 예방하고 항바이러스 효과를 내는 표고버섯의 렌티난 성분은 수용성 다당류로서 육수로 활용하면 온전히 섭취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요리에 표고버섯 육수를 사용하거나 가루를 내서 사용하셔도 정말 좋다고 합니다. 폐암을 이겨낸 그의 세 번째 비법은 바로 물처럼 오미자차를 수시로 마셨다고 하는데요. 그는 폐암을 극복하는데 가장 도움이 된 것 중에 하나가 오미자차라고 말했는데, 특히 물 대신 수시로 마시면서 기침을 멈추는데 큰 도움이 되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오미자에 함유된 시잔드린 성분은 기관지 내 염증 배출을 돕고 폐에서 분비되는 염증을 줄여주는 거담작용에 탁월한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특히 기침을 멎게 하고 가래 배출에 뛰어날 뿐 아니라 폐를 진정시키고 약해진 폐의 기운을 강화시키는 데 효과적이어서 폐 건강을 위해선 반드시 섭취해야 할 필수 식재료라고 하죠. 특히 오미자는 말리는 과정에서 오미자의 세포벽이 파괴되면서 영양분을 추출하기에 아주 좋은 형태로 변하기 때문에 폐 건강을 위해선 이처럼 찬물에 우려서 드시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이 세 가지 방법에도 주의사항이 있다고 하는데요. 족욕은 매일 해도 좋지만 사십이 도가 넘지 않게 이십 분을 넘기지 않아야 하고, 표고버섯은 퓨린 성분이 많아서 통풍이 있다면 섭취를 제한하거나 아주 적은 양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또한 오미자차는 산도가 높아 신맛이 강하기 때문에 위산이 많은 분들은 식후에 섭취하는 것이 좋고 하루 네 잔 이내로 섭취하는 것이 좋다고 하니까요. 오늘부터 폐암을 예방하고 폐암을 극복하기 위해 이 세 가지 방법을 한번 시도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더 건강하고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내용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